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마웅입니다. 오늘 또 탐나는 빌딩을 찾기 위해 바람을 가르며 달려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빌딩은 얼마 전 개통한 신분당선 연장선이 지나가는 강남대로 이면, 논현역 이면의 빌딩입니다. 매각 금액이 180억으로 소액 투자자에게는 다소 무거운 빌딩이지만 비슷한 금액대의 빌딩 중에서 가장 높고 안정적인 수익성을 확보한 강점이 있는 빌딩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부동산을 통한 재테크 정보를 열망하시는 분들이라면 코피스빌딩TV를 구독하셔야 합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지금 눌러주세요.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여러분의 힘을 모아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입지 조건부터 조단조단, 싸목싸목, 시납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빌딩은 7호선 논현역에서는 도보 3분에서 4분 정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빌딩입니다. 9호선 신논현역에서는 8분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영동시장 상권과 연접된 한신포차 상권과도 아주 가깝습니다. 해당 빌딩에 진입하기 위한 주 통행로입니다. 가구거리와 한신포차 상권을 잇는 논현초등학교 앞라인인데요. 상권도 깨끗하고 옷가게나 화장품 가게, 미용실 등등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안쪽으로 고개만 돌리면 보이는 빌딩입니다. 바로 앞에 신축 중인 빌딩인데요. 코너 빌딩이고요. 비교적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외벽은 벽돌과 유리로 마감을 했고요. 산티나지 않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강남대로 지가 상승과 그 추세를 같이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빌딩의 매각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는 386.5제곱미터, 116.9평이고요. 건물은 1360.9제곱미터, 411.7평입니다. 지상 6층, 지하 1층 건물이고요. 1990년도 12월 18일 준공된 빌딩입니다. 2022년도 5월 말 기준으로 리노베이션을 거의 마무리했고요. 완전히 탈바꿈해서 신축 빌딩이 되었습니다.
주차는 6대에서 자주식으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개구리 주차, 병렬 주차까지 하면 추가 여력이 있고요. 승강기 한 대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참고로 이 빌딩의 용적률은 현재 282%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누누이 설명을 드렸지만 오래된 빌딩의 용적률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빌딩도 82%의 용적률 이득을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축하면 안 되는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건물주가 신축에 버금가는 리모델링을 택한 이유가 이해되실 겁니다. 매각 금액은 180억입니다. 현재는 건물 통임대 방식으로 보증금은 5억이고요. 월세는 4,500만원으로 계약이 된 상태입니다. 관리 방식은 자체 관리 방식입니다. 순수 수익률 3.1% 선이고요. 현재 강남권 빌딩의 수익률은 거의 2.5% 이하입니다. 1%대 빌딩도 나오고 있고요. 비단 강남권뿐만 아니라 서울시 전체를 놓고 봐도 3% 수익률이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영상 편집에 시간이 걸려서 지금쯤이면 리모델링을 완료했을 텐데요. 공사 중인 상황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해당 빌딩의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밀조밀하게 따지지 않고 굵직한 거로 세 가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선 순수익 3%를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확보한 점입니다. 강남권에서는 최상위 클래스의 범주에 속합니다. 다음은 투자 가치를 담보하고 있습니다. 강남대로와 동일한 지가 상승의 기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가 편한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신축급 빌딩이기 때문에 손볼 일이 없고요. 사옥 통임대 자체 관리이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이나 올까 말까 할 겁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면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세요. 정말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부동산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힘이 날 수 있도록 아래쪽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빌딩과 토지 중개, 개발 행위까지 모든 부동산은 코피스 빌딩으로 통합니다. 주식을 거래하실 때는 코스피에서 거래하세요. 부동산을 거래하실 때는 코피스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